우리 이거 삼십 초짜리도 한번 볼까?
<laughs> 그럴까요?
어, 커플 요가 한 동작 삼십 초 진행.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전 지금 불안한 게 이 한 동작이라는 게 단 하나 하는 건데 굉장히 어려운 거를 선택하셨을 것 같아요.
응. 응. 아, 몸 다 꼬아 이런 건가? T자 공중 자세. 음, 이게 T 모양.
음.
오케이.
오빠 요가 해봤어요?
아니.
저도요.
괜찮겠나?
응. 오빠 잠깐만요. 이걸 내가 보니까 약간 이 골반에 하는 것 같아.
어. 아, 어.
이렇게. 맞죠?
오케이, 오케이. 자.
하나, 둘. 잠깐, 잠깐, 잠깐.
뭐 있어? 자.
하나, 둘. 잠깐, 잠깐, 잠깐.
뭐 있어?
잠깐만요.
어.
죄송해요. 하나, 둘. 어, 이거 되게 쉬, 난 쉬운데?
어, 괜찮은 것 같아.
<laughs> 저 혹시 틀린 거 없죠?
아, 네.
네.
어이구야. 아, 이거 안 아프다.
이걸 했었어야 됐어.
아이고. 아, 어, 괜찮았어.
쉽죠? 쉬웠어요? <laughs> 너무 잘해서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
생각보다. 어.
보트 자세?
보트 자세.
근데 남자랑 이렇게 커플 운동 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약간 재밌기도 하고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.
맞아, 진짜로. 응. 조심하. 어, 어떻게 올려야 돼?
우리 한 발씩 올릴까요?
그럴까?
응.
자, 오. 자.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.
혹시 다리 안 폈다고 다시 하라 할 수 있으니까.
아, 진짜로? 괜찮나?
네. 오빠 저랑 오빠랑 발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약간 망발이.
아.
응.
음.
아.